이사야 18장. 에티오피아 강 너머 날벌레들이 민인거리며 날아다니는 땅에 재앙이 있을 것이다. 그들은 물에 파피루스 배들을 띄우고 강으로 특사를 보내는구나. 가라, 민첩한 특사들아. 키가 크고 매끈한 피부를 가진 민족. 멀리서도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백성. 여러 줄기에 강이 흐르는 곳에 사는 사람들. 힘이 세어 적을 짓밟는 백성에게로 가라. 세상 모든 사람들아. 이 땅에 사는 사람들아. 깃발이 산 위에 세워지면 주목해보고 나팔소리가 울리면 잘 들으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태양빛에서 조용히 얼음거려 내리는 열기처럼 가을 추수의 열기 속에서 고요히 사라지는 이슬처럼 나는 내 처소에서 잠잠히 살필 것이다 그러다가 추수하기 전에 꽃이 지고 신포도가 익어갈 때 그가 가지치는 강위로 줄기를 베어내고 길게 뻗은 가지들을 잘라버리실 것이다 그 가지들은 모두 버려져서 산에 사는 맹금들과 들짐승들의 먹이가 될 것이니 독수리가 그것으로 여름을 나고 모든 들짐승이 그것으로 겨울을 날 것이다. 그때 망군의 여호와께서 예물을 받으실 것이다. 키가 크고 매끈한 피부를 가진 민족, 멀리서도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백성, 여러 줄기에 강이 흐르는 곳에 사는 사람들, 힘이 세어 적을 짓밟는 백성들이 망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모셔진 쉬운 산으로 예물을 들고 올 것이다. 이사야 19장 이집트에 내려진 판결이다 보라, 여호와께서 날생 구름을 타고 이집트로 가신다 이집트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벌벌 떨고 이집트 사람들의 마음이 그 안에서 녹아내릴 것이다 내가 이집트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들고 일어나게 하겠다 그래서 형제끼리 싸우고 이웃끼리 싸우고 성들끼리 싸우고 나라끼리 서로 싸울 것이다 결국 이집트 사람들은 낙담할 것이다 내가 그들의 계획을 수포로 돌아가게 하면 그들은 우상들과 죽은 사람의 영들과 친접한 사람들이나 마술사들을 찾아다니면서 물을 것이다 내가 이집트를 잔혹한 군주의 손에 넘겨줄 것이니 난폭한 왕이 그들을 다스릴 것이다 주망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다 바닷물이 말라버리고 날강도 바닥까지 바싹 마를 것이다 문화들에서는 악취가 나고 이집트의 신내들도다 말라버릴 것이다 갈대와 바피로스는 시들고, 나이강을 따라 난 식물들도, 나이강 오기에 난 식물들도 시들고, 나이강을 따라 시뿌려진 밤마다 말라버리고 나라가 없어질 것이다. 어부들도 탄식할 것이다. 나이강에 낚시를 던지던 어부들이 모두 신음하며 애곡하고, 물속에 근무를 던지던 사람들이 수척해질 것이다. 고운 삼배를 만드는 사람들과 실을 뽑아 천을 짜는 사람들도 낙심할 것이다. 천을 짤실들이 끊어지니 모든 풍꾼들이 실망할 것이다. 서안의 귀족들은 정말 어리석은 자들이고 지혜롭다는 바로의 전략가들도 어리석은 조언만 하고 있으니 너희가 어떻게 바로에게 나는 지혜로운 사람들의 자손이고 옛 왕들의 후예입니다라고 말하겠느냐 내 지혜로운 사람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세워놓으신 이집트를 향한 계획을 내게 보이고 알려달라고 해보라. 소환의 귀족들은 어리석었고 노베 지도자들은 속았다. 그 지역의 지도자들은 이집트를 잘못 이끌었다. 여호와께서 그들 속에 혼란의 영을 불어넣으셔서 마치 술주정권이 토하면서 비틀거리듯 그들이 하는 모든 일에서 이집트를 비틀거리게 하고 있구나. 이제 이집트가 할수 있는 일은 하나도 없다. 머리나 꼬리도 정면 나무 가지나 갈 때도 아무것도 할수 없다. 그날의 이집트 사람들은 여인처럼 돼 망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창에 손을 펴서 휘두르시는 것을 보고 두려움에 벌벌 떨 것이다 또 유다 땅은 이집트 사람들에게 공포의 존재가 될 것이다 누군가 그들에게 유다라고 말하기만 해도 모두들 현기증을 일으키고 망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세우신 계획 때문에 그들은 겁을 집어먹을 것이다 그날에 이집트 땅에 있는 다섯 성업들은 가난 말을 하면서 망군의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다 그 가운데 한 성업은 화교의 성업이라 불릴 것이다 그날의 이집트 땅 한복판에는 여호와께 드리는 재단이 서겠고 이집트 국경선에는 여호와께 드리는 기념비가 세워질 것이다 그것은 이집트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한 표적과 증거가 돼서 그들이 압제를 받을 때 여호와께 부르짖으면 그분이 그들에게 구원자를 보내 그들을 구해내실 것이다 이렇게 여호와께서 자신을 이집트 사람들에게 알리시면 그날의 그들이 여호와를 알게 돼 재물과 예물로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를 하고 그것을 지켜 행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이집트를 치신다. 그러나 치시고는 고쳐 주실 것이다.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그는 그들의 간청을 들어 주셔서 그들을 고쳐 주실 것이다. 그날의 이집트에서 아시리아로 가는 큰길이 생겨서 아시리아 사람들이 이집트로, 이집트 사람들이 아시리아로 갈 것이다. 그리고 이집트 사람들이 아시리아 사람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것이다. 그날의 이스라엘은 이집트와 아 시리아 다음의 세 번째 나라가 돼 세상 가운데 복이 될 것이다. 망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 백성 이집트야, 내가 만든 아시리아야, 내 상속자 이스라엘아, 복을 받으라. 이사야 20장. 내는 아시리아 왕사르곤이 보낸 군사령관이 아스도세에서 전투를 해 그곳을 점령한 해였다. 그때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허리에 두른 3 0 0을 풀고 내 발에서 신을 벗어라. 그는 말씀대로 옷을 벗은 채 맨발로 돌아다녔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종 이사야가 옷을 벗고 맨발로 3년 동안 다닌 것은 이집트와 에티오피아에게 주는 표적과 상징이다. 이렇게 아시리아 왕이 이집트의 포로들과 에티오피아의 망명자들을 젊은이나 늙은이나 할것 없이 옷을 벗겨 맨발로 끌고 갈 것이고, 이집트 사람들은 엉덩이까지 드러낸 채로 끌려갈 것이다. 그래서 에티오피아를 신뢰하고 이집트를 자랑하던 사람들은 경악하고 부끄러워할 것이다. 그날의 이해안가에 사는 주민들은 이렇게 말할 것이다. 보라, 우리가 의지했던 사람들, 우리가 아시리아 왕에게서 도망쳐서 구해달라고 도움을 요청한 그 사람들이 이렇게 됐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피해야 할까? 이사야, 21장. 바다 광야에 내려진 판결이다. 남쪽에서 회오리 바람이 쓸려오듯 광야로부터 무시무시한 땅으로부터 침입자가 오고 있다. 나는 무서운 환상을 보았다. 반역자가 반역하고 약탈자가 약탈하고 있구나. 엘라마, 공격하라. 레데야, 에워싸라. 내가 그 땅의 모든 신음소리를 멈추게 하겠다. 이것 때문에 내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팠다. 마치아기를 낳는 산모가 몸부림치는 것처럼 아파서 어쩔 줄 몰랐다. 너무 아파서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고, 너무 무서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내 마음이 갈피를 잡지 못하고 두려움으로 몸서리를 쳤다. 배가 지기를 그리기도 바랐었는데 도리어 그것이 내게 두려움이 됐다. 그들이 식탁을 준비하고 깔개를 펼치고 먹고 마시는구나. 너희 장군들아 일어나라. 방패에 기름칠을 하라. 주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발견하는 대로 보고하게 하려라. 말들이 끄는 병거를 탄 사람들이나 막이나 낙타를 탄 사람들을 발견하면 주의 깊게 살펴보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어라. 그러자 파수꾼이 소리쳤다. 나는 날마다 밤마다 망대를 지키고 서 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한 사람이 병거를 타고 오고 있습니다. 말을 탄 사람들이 무리지어 오고 있습니다. 또 그가 소리 높여 말했다. 무너졌습니다. 바벨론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모든 신상들이 땅에 떨어져 산산조각 났습니다. 짓밟혀 으깨진 내결에요. 타작 마당에서 으스러진 내 형제에요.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전능하신 여호와께 들은 것을 이렇게 너희에게 전해 주었다. 두 마에 내려진 판결이다. 세일에서 누군가가 나를 부른다. 하수꾼이여, 밤이 얼마나 남았습니까? 하수꾼이여, 밤이 얼마나 남았습니까? 파수꾼이 대답한다. 아침이 왔지만 또 밤이 올 겁니다. 묻고 싶으시면 물어보십시오. 또 와서 물어보십시오. 아라비아에 내려진 판결이다. 아라비아의 숲과 초원에 장막을 치고 밤을 지내는 드단의 상인들아. 목마른 사람들에게 물을 가져다 주라. 대마 땅에 사는 사람들아. 피난민들에게 먹을 것을 가져다 주라. 그들은 칼을 피해온 사람들이다. 그들은 칼을 뽑고 활을 당기는 전쟁터에서 도망친 사람들이다. 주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머슴으로 고용된 기한처럼 일년 안에 계달의 모든 명성이 사라질 것이다. 계달자 손 가운데 활쏘는 천사들이 살아남아도 그 수는 거의 없을 것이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사야 22장 환상의 골짜기에 내려진 판결이라 너희가 모두 지금 위로 올라가 있다니 도대체 너희에게 무슨 일이 있기에 그러느냐? 소란스러운 성어가 흥청거리며 즐거워하는 마을아. 너희 가운데 죽은 사람들은 칼에 찔려 죽은 것도 전쟁터에서 죽은 것도 아니다. 너희 지도자들은 하나같이 도망쳐버렸다. 화한번 쏴보지 못하고 몽땅 사로잡혔다. 사로잡힌 너희들도 멀리 도망쳤다가 모두 잡혀 갇히고 말았다. 그래서 내가 말했다. 나 혼자 실컷 울 테니 다들 내 눈에서 사라지라. 내딸 백성의 성읍이 멸망했다고 나를 위로하려 들지 말라. 주만군의 여호와께서 환상의 골짜기에 서란과 짓밟힘과 혼란의 나를 부르셨기 때문이다. 그날의 성벽은 무너지고 사람들은 산을 향해 소리를 지른다. 엘람이 화살통을 들고 병거와 말을 탔고 기르는 방패를 꺼내들었다. 빼어난 경관을 자랑하는 너희의 골짜기에는 병거들로 가득 찼고 성문 앞에는 마부들이 진을 쳤다. 그러고는 유다의 보호막을 뚫었다. 그날에 너희는 삼림집에 있는 무기들을 보았고, 다의 성에 여기저기 무너진 것도 많이 보았다. 그리고 아랫못에다가 물을 저장해 두기도 했다. 너희는 예루살렘에 가옥수를 세워보고, 결혼는 집을 허물어 그곳으로 성벽을 막아보기도 했다. 너희는 옛못에 물을 끌어들이려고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기도 했다. 그러나 너희는 이 일을 행하신 분은 바라보지도 않았고, 오래전부터 이 일을 계획하신 분은 쳐다보지도 않았다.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너를 불러 슬피 울고 통곡하며 너희의 머리카를 쥐어 뜯고 배옷을 입게 하셨다. 그러나 보라, 너희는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소를 잡고 양을 죽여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이면 우리가 죽을 것이니 지금 먹고 마시자라고 하는구나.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를 여시고 말씀하셨다. 너희가 죽는 날까지 이 죄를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주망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왕궁을 관리하는 시종장 샘나에게 가서 말하여라 내가 여기서 무슨 짓을 했느냐 누구를 위해 이곳에서 이런 짓을 했느냐 너 자신을 위해 여기에 무덤을 깎아 만들다니 이 높은 곳에 내 무덤을 깎아 놓았다니 바위 안에 내가 쉴 곳을 파두었다니 보아라 너 힘센 사람아 여호와께서 너를 단단히 붙잡아서 멀리 던져버리실 것이다 그가 너를 공처럼 돌돌 말아서 광활한 땅에 내던지실 것이다. 거기에서 내가 죽어서 내 호화로운 병거들만 덩그러니 남을 것이다. 너는 내 주인 집의 수치거리다. 내가 너를 내 자리에서 쫓아낼 것이니 너는 일자리를 빼앗길 것이다. 그날은 내가 실기야의 아들인 내종 네 엘리야경을 부르겠다. 내가 그에게 내 관복을 입히고 그에게 내 띠를 둘러주면서 내 권력을 그에게 넘겨주겠다. 그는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과 유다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다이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겠다. 그가 열면 다들 사람이 없고 그가 닫으면 열 사람이 없을 것이다. 내가 그를 잘 다져진 곳에 말뚝을 박듯이 견고하게 해줄 것이니 그가 선왕의 집의 영광의 보좌가될 것이다. 그 집의 모든 영광이 그에게 걸릴 것이다. 작은 잔에서부터 항아리에 이르기까지 모든 작은 그릇과 같은 그의 자손과 그 후손의 영광이 그에게 달려있을 것이다. 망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날의 잘 다져진 곳에 튼튼히 박혀있던 말뚝이 사가서 부러지고 떨어져 나갈 것이니 그 위에 걸어놓은 것들이 깨지고야 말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다. 10편, 45편. 내가 왕을 위해 아름다운 시를 읊조리게 되니 마음이 떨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내 흔은 능숙한 작가의 것입니다. 왕은 사람이 나오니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분입니다. 왕의 입술 안으로 은혜가 쏟아졌으니 하나님께서 왕에게 영원한 복을 주셨습니다. 어 지극히 강하신이여 왕의 칼을 옆에 차고 영화와 위엄으로옷입소서 왕은 진리와 겸손과 의를 위해 위험 있게 말을 타고 당당히 나가서서 왕의 오른손이 두려운 일들을 가르쳐 줄 것입니다. 왕의 화살이 날카로워 왕의 적들의 심장을 뚫으니 그들이 왕의 발 아래 쓰러집니다. 오어 하나님이여 주의 옥자는 영원할 것이며 주의 나라의 교는 공의의 교가 될 것입니다. 왕이 의를 사랑하고 악을 싫어하니 하나님께서 왕의 하나님께서 왕에게 기쁨의 기름을 부어 왕의 동료들 위에 세우셨습니다. 왕의 모든 옷에서 모략발로에와 개피향이 나며 상하공에서 흘러 나오는 편악소리가 왕을 기쁘게 합니다. 왕이 소중히 여기는 여자들 가운데 여러 왕의 딸들이 있고 왕의 오른쪽에는 오빌의 금으로 치장한 왕후가 있습니다. 옷 따라 듣고 생각하고 귀를 기울여라. 내 백성들과 내 아버지의 집은 이제 잊어버려라.그리하면 왕이 내 아름다움에 흐뭇해하실 것이다.그분이 내 주인이시니, 너는 왕께 경배하여라두로의 딸이 선물을 들고 올 것이요.부유한 백성들도 내 은총을 구할 것이다.왕의 딸이 그 안에서 모든 영광을 누리니, 그 옷은 금으로 수놓은 것입니다.그가 수놓인 옷을 입고 왕께로 인도될 것이며, 시녀들도. 그 뒤를 따를 것입니다. 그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이끄는 대로 왕궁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왕의 자녀들은 왕의 조상의 자리를 이어받고 왕께서 그들을 온 땅의 왕들로 삼을 것입니다. 내가 온 세대에 걸쳐 왕의 이름을 기억하게 할 것이니 그러므로 백성들이 영원토록 왕을 찬양할 것입니다.